자, 오늘 신풍제약 급등이 나오면서 이전에 신풍제약 보유자분들 많으실 거예요. 굉장히 좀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시청자분들 대변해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하지만 보니까요, 오늘 바이오주 섹터에 관해서는요, 좀 그렇게까지 좀 오래 각광을 받을 수 있지는 않겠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럼 오늘의 히든 종목은 바이오는 일단 아니겠네요.
트렌드를 따라가야죠.
트렌드를 따라가야 된다.
네.
요즘 트렌드 뭐가 있나요?
지금 트렌드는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한 산업의 쏠림 현상이에요.
네. 네. 아, 맞아요.
네, 수급 쏠림 현상입니다.
네.
어디로 쏠릴지 제가 다 찝어드렸잖아요.
근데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래도 그중에서 한 세 가지 정도 힌트를 좀 주시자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제가 이 팍스 방송 나와가지고 지정학적 리스크가 고조되기 전부터 그런 기미가 있을 때부터 제가 추천드렸던 거 다 있어요.
네.
지금은 흘러갔죠.
네.
왜냐면은 일찍 먹고 나왔으니까.
그럼요.
제가 우선 나열해 드릴게요. 그때 한일단조, 빅텍 있었고요. 가장 선침이 빨리 했습니다.
음. 네.
예, 이거 그냥 사놔라. 러시아가 뭔 짓을 안 하더라도 북한이 뭔 짓을 할 거니까 사놔라 그랬어요.
<laughs> 네. <laughs>
<laughs> 아, 때가 되면 다 오래 올라가니까 너무 자리가 좋다.
음.
자, 두 번째. 자, 지금 그 천연가스 선물이 계속 치솟고 있다.
네. 네.
자, 근데 아직까지 현물 시장에 가스, 가스 관련주, 에너지 관련주 안 움직이고 있다. 이거는 뭐냐? 리스크가 아직까지 반영이 안 됐다라는 거다. 리스크가 반영이 될 때는 어떤 게 먼저 움직이냐?
오.
당연히 에너지 먼저 움직인다. 대성에너지, 지에스이 사놔라.
네.
자, 지에스이, 대성에너지 어떻게 됐어요?
이야, 지에스이 상황 계속 왔죠?
지금 우리 여기 수익률표 오늘 못 보여드렸는데 이미 이월에 엄청나게 수익 보고 나온 종목들입니다.
네.
시청자분들.
네.
자, 그리고 세 번째 뭐 얘기 드렸어요?
세 번째 뭐가 있었죠? 너무 많았어서.
세 번째는 <laughs> 저기 이제 원유 관련돼 가지고 이야기를 드렸었죠.
원유도, 아, 맞아요.
예. 그냥 여기 관련된 것만 공략하면 돼요. 그럼 지금 트렌드는 어디로 넘어가고 있어요? 지금 트렌드는 식료품 관련주로 넘어가고 있어요.
식료품 관련주.
예, 식료품 관련주로 넘어가고 있어요.
어, 여기서 그럼 우리가 힌트를 받을 수 있겠네요. 요거 강조해 주셨으니까 오늘 식료품 관련일까요?
그렇죠. 오늘은 식료품 관련주라고 보시면 좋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식료품 관련주. 그러면 요 종목도 그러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핫한 종목일까요?
말해 뭐합니까? 제가 찍어서 안 간 거 있습니까?
<laughs> 네, 맞아요. 다 같긴 같습니다.
저는 이 하락, 제가 이런 망언일 수도 있는데요.
네. <laughs>
저는 이런 하락장이 저한테는요, 저를 빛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음.
사실상 지금 과연 이 경제방송 채널에서 지금 이렇게 종목을 잘 뽑는 사람, 이런 시장에서 올라가는 종목만 쏙쏙 뽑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싶어요.
네. 음. 맞아요. 솔직히 상승장에는 다들 수익 내기가 쉬운데 하락장이 어려운 법이거든요.
네.
정말 하락장에서 빛이 나시는 분이세요. 이분이 하락장일 때만 여러분들께 오히려 더 도움이 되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힌트가 나갔죠. 히든 종목 관련돼서.
그런데 여기서 히든 종목들 궁금하시다면요. 바로 노란톡 입장을 해주신다면 종목명 시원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시청자분들이요. 노란톡방 안에 천오십 명이 넘는다면 방송에서도 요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한 이십오 분 남았는데 얼마나 들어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노란톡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큐알코드로 통해서 입장 가능합니다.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켜주시고요. 여기 오른쪽 큐알코드 갖다 대기만 한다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실시간 노란톡에 지금 들어오실 수 있는데 구백 명 후반대입니다. 우리 천오십 명 얘기 드렸어요. 오늘 들어오신다면 바로바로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들어오셔서 어, 언제 종목 주세요? 그런 거 어, 좀 기다리지 마시고요. 그냥 들어오신다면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오늘 밤에도 어, 노란톡방 안에서 따로 방송 링크를 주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공지사항을 하나 봤어요. 공지해 보니까 오늘의 교육 방송 주제를 투표로 하고 있더라고요. 노란톡방 안에서 첫 번째는 하락장에서의 투자 방법, 그리고 두 번째에서는 시장이 계속 빠지는 이유, 세 번째에서는 투자 종목 포트폴리오 구성 방법, 네 번째에서는 테마주 공략 방법 이렇게 써두셨는데 하락장에서 투자 방법과 대응법이 가장 인기가 많네요, 지금.
아, 네, 그렇더라고요.
네, 요종, 요런 이 주제로 가지고 여러분들도 투표를 하신다면 투표율이 가장 높은 걸로 오늘 저녁 밤 열 시에 방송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우리 방송은 아홉 시에 끝나지만 내일장에도 더 대응할 수 있는 전략들 노란톡방 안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들어오셔서 투표도 해보시고 종목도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전쟁 리스크가 계속적으로 심화되고 있으면서요. 유가도 폭등하고 있고 니켈도 폭등하고, 자, 특히 니켈의 경우에는 인버스, 인버스 투엑스 이티엔은 기초자산이 영으로 잡히면서요. 거의 상장 폐지 얘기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관련주들 우리가 어떻게 어디까지 갈지도 좀 궁금하고 우리 대표님께서 좀 잘 하시는 좀 상황별로 시뮬레이션 잘 잡아주시잖아요. 그거 자꾸 말씀을 해주신다면 요 원자재들 방향성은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사실 지금 원자재 같은 경우는 이미 오를 만큼 올랐어요. 근데 계속 추가적으로 오르고 있죠.
네. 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포인트를 잡아내야 돼요. 현물 시장에서 원자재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음. 네.
그죠? 그리고 이게 멈추지 않고 조금 더 올라가고 조금 더 올라가서 계속 무슨 십 년 내 최고치, 이십 년 내 최고치, 십오 년 내 최고치, 뭔 놈의 계속 최고치 경신이에요.
신기록을 달성해요.
그죠?
네.
그런데 시장에서 여기 관련주들은 어때요? 가다가 빠지죠, 시청자분들.
음.
가다가 빠지죠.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은 그만큼 이 원자재는 언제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투자 포지션을 애매하게 잡는 거예요.
수급이 쏠릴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수급이라는 거는 세력이 뒷받침이 돼야지만 같이 끌어올릴 수 있는데 개인들만으로는 부족하잖아요.
네.
그 문제는 그거예요. 세력들이 여기서 겁을 내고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럼 이런 종목들은 웬만하면 피하는 게 좋죠.
네.
만약에 공략을 하더라도 제가 아까 이야기 드린 거 어떻게 공략하라? 단기로 공략하라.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빨리빨리 먹고 나오는. 왜냐? 보시면은 윗꼬리를 많이 달잖아요.
음. 네.
원유 그 뭐야 원자재 관련주들 다 보면요, 윗꼬리를 너무나도 달아요.
네.
뭐 하이스틸 이런 거 보실까요?
네.
하이스틸 지금 차트 한번 보시면요, 어때요? 이건 이제 원자재 관련주거든요.
음.
올라가다가 떨어지고 올라가다가 떨어지고 계속 이게 반복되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올라가다 떨어지고 올라가다 떨어지고 이게 반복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공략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죠.
네.
그러니까 지금 문제는 차라리 차라리 이런 원자재를 우리가 뭔가 조금 관련돼 가지고 공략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원자재가 올랐을 때 반대로 수혜받을 수 있는 게 뭔지를 찾아보는 게 더 현명하다라는 겁니다.
네. 반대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
반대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 그런 종목들을 먼저 보시면 차라리 좋죠.
오. 반대로 수혜받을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그때 노란톡 들어오시면 제가 다 교육해드리죠.
아, 그건 또 따로 알려주시겠다.
예. 그렇죠.
사실 오늘 방송 시간이 좀 부족하긴 하거든요.
많이 부족하죠. 예.
네, 자, 여러분들 원자재가 오르는데 반대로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교육은요, 노란톡방 안에서 따로 해드릴 거예요. 큐알코드 보이실 텐데 네모난 거 있습니다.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어플 켜주시고 여기 갖다 대기만 한다면 바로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 들어오셔서 종목과 교육까지 찬찬하게 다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요. 이렇게 원자재 가격들 급등하면서 오히려 수혜를 받는 게 아니라요. 좀 영향을 좀 안 좋게 받은 그런 게 있죠. 이차 전지 관련해서 요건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그렇죠. 왜냐면은 니켈 같은 경우는 이차 전지 배터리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또 이제 핵심 부품이기 때문에 지금 이차 전지가 그래가지고 지금 많이 안 움직이고 있죠.
네, 핵심적인 거죠. 네.
조금 추가적으로 빠지고 있고.
네, 오늘도 좀 많이 빠졌고요. 네.
자, 그런데 이차 전지는 지금 이거는 단기 악재로 받아들이시는 게 좋죠. 뭐 니켈이 언제까지 그렇게 <laughs> 올라가진 않을 거 아닙니까?
음. 맞아요.
그죠? 그리고 지금 문제는 그래, 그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지정학적 리스크든 어떠한 리스크든 간에 리스크 다음에 무엇이 오냐라는 거죠. 무엇이 오냐라는 거죠.
음.
자, 항상 유동성이 따라와요.
네.
유동성이. 그 유동성이 따라와서 시장을 다시 불러일으키죠. 그리고 지금 이런 원자재라든가 어, 뭐 물가 폭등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단순하잖아요, 시청자분들. 해결하려고 그러면은 공급을 확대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네.
공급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하루빨리 이 코로나를 인플루엔자처럼 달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with 코로나가 돼야 된다는, reopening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 각국에서 자, 물가 안정을 하기 위해서 지금 당장 비단 금리 인상을 시키는 것이 정답이 아니다라는 판단을 내린 거죠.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 떠안고 가겠다라는 거예요. 영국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마스, 마스크 다 벗어 던지고 있어요.
음.
미국도 지금 일부 주에서 마스크 다 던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이게 뭔 내용이냐는 거예요. 자, 물가 안정을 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뭐가 있다 그랬죠? 아까 첫 번째 방법은 하나, 유동성을 확대시켜준다. 유동성을 확대시켜준다. 근데 이거는 당장의 스태그플레이션까지 막을 수는 있지만 물가 안정을 막기에는 조금 다소 부족해요.
음.
그러면 핵심적인 요소는 뭐다? 공급을 확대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네.
공급을 확대시켜주면 된다는 거죠. 그럼 지금은 우리가 이러한 지금 원자재 폭등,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유동성이 막히고 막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결국은 유동성을 지금 조금 더 풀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서 시장의 그 유동성이 풀리면서 뭐 주식시장이든 뭐든 이렇게 돈이 들어오겠죠.
음.
과거로 생각해 보시면 돼요. 천구백구십 년대, 구십 년도에 걸프전 있었, 걸프전 있었죠. 그리고 이천삼 년도에 이라크전 있었죠.
네.
뭐 다양한 이런 전쟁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뭐가 따라왔냐? 유동성이 따라왔어요. 그죠?
음.
그리고 지금 코로나라든가 이런 질병 악재에 따라서 과거를 살펴보자면은 질병 이후에는 뭐가 따라왔죠? 통화정책, 재정정책이 따라왔다라는 거예요. 물론 지금 재정정책이 굉장히 또 오랫동안 유지를 해와가지고 힘들 수는 있겠지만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이미 이 인프라를 풀어주려고 돈을 재정을 좀 확보해 놓은 게 있는데 이게 지금 갈 곳을 잃었단 말이에요.
음.
이게 어디로 갈까요?
네.
군수물자라든가 뭐 다양한 쪽에 유, 유동성을 풀어주겠죠.
그렇겠죠.
지금 사실상 대리전이잖아요. 대리전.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상, 우크라이나를 가지고 대리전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럼 이 돈이 다 어디로 갔어요? 군수물자라든가 이런 뭐 식량이라든가 식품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다 이제 돈이 뻗어져 나가겠죠. 지금 미국이 축적해놓은 이 재정 정책의 돈이 이조 달러입니다.
네.
이조 달러. 그러니까 적은 돈이 아니에요. 그 여기에서 또 풀어진 유동성, 거기에 발맞게 글로벌에서 같이 조금 더 유동성을 풀어줬을 때 그 확보된 유동성이 어디로 흘러 들어오냐. 결국은 주식시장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아까 본 이야기로 들어와가지고 반대로 원유, 그 원자재가 올랐을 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것. 여기서 답이 나왔잖아요.
네.
여기서 답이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공급을 확대시켜야 돼, 시켜야 된다. 결국은 이런 원자재 가격을 내리려면 어떻게 돼야, 어떻게 돼야 돼요? 공급을 확대시키면 돼요. 공급을 확대시키려고 그러면은 with 코로나, 코로나를 떠안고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 reopening 관련주 첫 번째 힌트 나왔네요.
네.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주식이 이제 그 reopening 관련주입니다. 어쩔 수 없이 떠안고 가야 되는 거니까.
네.
자, 그럼 그 다음엔 뭐예요? 처음에 우리가 자, 공급을 확대하려고 그러면은 일단 reopening 떠안고 가요. 그 다음에 뭐예요? 물류를 빨리빨리 이동시켜야 되죠. 근데 지금까지는 해상 운임만, 그 해운만 갔어요.
음. 네. 네.
해운, 해운.
네.
근데 이제 나중에는 비행기까지 같이 물류가 조달이 되겠죠. 그, 그렇게 됐을 때 지금 이제 비행기로 물류가 조달이 안 되는 경우는 왜 그런지 혹시 아시나요?
네. 비행기로 물류가 조달이 안 되는 이유요?
예.
아, 근데 최근에 뭐 이런 러시아 쪽 경유가 안 되는 그런 거까지는 아는데 다른 거는 또 어떤 게 있죠?
음, 사실상 비행기는요 두 가지로 나뉘어요.
네.
여행, 여행객, 여행기와 그리고 이제 물류 항공으로 나뉘거든요.
네. 음, 그렇죠.
근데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
많은 물류를 물류 항공으로, 항공편으로 보내는 건 맞지만 전체 물류에 있어서 그 대, 모든 부분을 물류 항공이 차지하지 못해요.
어.
여행기에도 삼십 퍼센트 정도가 그 물류 이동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어, 네. 들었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 삼십 퍼센트가 막혀 있는 거예요, 지금은. 여행기가 안 움직이잖아.
음.
예.
아, 네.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일단은 뭐 항공주라든가 이런 것도 이제 볼 수 있겠고요.
네.
그리고 해상 운임이라든가 이런 지금 조금 더 풀어지겠죠, 당연히.
네. 네.
그러면은 자, 해운 지수를, 해운 지수를 높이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더 많은 그 물류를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또 배가 좀 많아야겠네.
선박수를 많이 늘려놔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빨리 늘려야 되는데 지금 러시아가 저러고 있으니까 선박 제조업체들이 굉장히 부담을 안고 있죠.
네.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냐?
어.
중고 선박을 좀 선호하고 있는 거예요. 그 선박업체에 중고 선박을 보유해 놓은 게 많겠죠.
아. 네.
그 여기에 대해서 또 선박 그 조선주들이 조금 수혜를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 이런 식으로 시황을 잘 보면요, 여기에 따라 선침해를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여러분, 제가 장담합니다. 지금 이제 해운주랑 조선주들 이제 거기서 수혜주로 떠오르면서 올라갈 거예요. 지금 미리미리 선침해 해두셔야 됩니다.
음. 해운과 조선.
네.
네, 해운과 조선. 어, 여러분들 눈여겨보셔야겠습니다. 그런데 해운과 조선, 어, 굉장히 종목들 많은데 그 중에서도 괜찮은 종목이 어떤 게 있을까 한다면요. 노란톡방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 대표님께서 교육 자세하게 해주실 거예요. 자, 오늘은 어떤 종목으로 드릴 거냐면요. 바로 식료품 관련입니다. 전쟁 관련 참 안 좋지만 거기서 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식료품 관련주가 있습니다. 그 종목 단기간에 급등을 좀 볼 수 있는 종목이니까 궁금하시다면 노란톡 들어오셔야겠죠. 노란톡 안 들어오시고 종목명만 받아가신다면요. 여러분 혼자서 절대 대응하지 못합니다. 자, 큐알코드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기 화면 오른쪽 하단에 기본 카메라, 휴대폰의 기본 카메라 켜시고 갖다 대기만 한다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문자 메신저로도 참여 가능한데요. 샵 삼구팔구 번 눌러주시고 홍주원 세 글자 입력해 주신다면 여러분들께 링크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